지금 눈이 안 보일 정도로 너무 비가 많이 옵니다. 간신히 비행기 좀 착륙하나 했는데 또 착륙하지 못하고 회항할 것 같아요. 바람도 많이 붑니다. 하늘에서 비행기 소리 같은 게 막 들리기는 해요. 웅 하는 소리가.
응?
돈을 벌어야 될 것 같은데?
나 75페소인데?
그러니까 어제 50페소 벌었잖아. 열심히 해갖고 또 돈을 벌어야 될 것 같은데? 야, 이제 별로 안 크다. 너 근데 이거 왜 좋아해?
응?
응? 너 슬리퍼 왜 좋아해?
바닥이 미끄러우니까 그런 거 아닐까? 일단은 내 방에 가면
뭐하게?
지갑 숨겨놓게.
어디 있다? 숨기려고? 그러다 이거 까먹을 것 같은데? 그거 다 놓을 거야? 그러다 놓고 가면 어떡해?
안 놓고 가? 내일 가?
응.
내일 집에 가?
응.
그럼 준비물 챙겨야지. <laughs> 내일 집에 가는 준비물.
무슨 준비물? 뭘 챙길 건데?
다. <laughs>
비는 계속 부슬부슬 오는데 하늘에서 막 비행기가 웅웅 하는 소리가 들려요. 구름이 너무 가득 차가지고 실은 비행기가 뜨면 보일 텐데 잘 안 보여요. 저기서 웅웅 하는 소리. 아마 착륙이 가능하지 않을까. 비가 좀 덜 와서.
아, 야, 장식하는 걸 먼저 잘라낸다. 망고 쉐이크 장식할 건 먼저 싸. 먼저.
엄마 비와.
이거 봐, 이 오빠가 컵을 하잖아. We tried that, but it's a little bit hard. <laughs> 잘한다. 응?
안 돼. 싫어.
진짜 망고가 들어가네. 응? 다시 한번 말해봐.
싫어.
아니, 그거 말고. 아까 방금 말한 거 있잖아. 그 진짜 깜짝 놀랐네. 어? 야, 꼬다리 준 건 다 준 거지.
나.
설탕 시럽 넣었어.
하나만 줘.
그래.
한 입만 줘라. 한 입만.
시럽을 넣었어.
시럽을 보여줘.
어? 좀 다른데?
컵이 다르.
야, 이거 먹으면 되게 추울 것 같은데?
냉기가.
어, 냉기가 막. 이게 되게 진짜 딱 그것처럼 생겼는데? 100%처럼? 그치? 자. Thank you. 원래 이렇게 양이 많아? 어?
컵에 따라서 다 달라.
이 맛이야?
응.
응.
어제 그 뭐야, 그 코랄에서 가가지고 치즈 feeding을 했는데, 그 처음에는 그 구석에 밖에서 주려고 하니까 새들이 너무 많이 와서 물고기가 도망가는 거야.
응.
그래서 그 구멍 있잖아.
아, 새도 와?
어. 새가 물고기 집어먹는 거야.
아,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이 구멍에다가 주는데 거기 angelfish가 있었거든.
응.
그래가지고 기어가지고 갔는데 갑자기 갯떼물고기랑 yellowtail이 미친 듯이 막 뛰어와가지고 다 뺏어 먹고 10초에 빵이 한 개씩 사가지고
빵이 한 개씩 사가지고, 그럼 빵이 몇 개 있었는데?
10개.
아, 10개 있었어? 그러면은 뭐 한 2분 안에 그냥 빵이 다 없어진 거야?
응. 저기는 빵 내가 다 털었어.
빵이 그러면 또 채워지는 거야?
뷔페에서 남은 빵인 거야.
그렇구나. 너는 뭐 했어?
얘가 걔.
너는 고양이랑.
근데 얘가 사고 쳤어. 그 빵 엎어버려가지고 그 구멍에다가 주다가
그래서 물고기들이 신나게 먹었어?
그래가지고 또, 아니, 내가 나무 스틱 가지고 고양이 겁나 긴 거, 이따만한 거 가져온 거야.
어디서? <laughs>
몰라. 그 약간 버려진 것 같은 저기에서 가져왔나 봐. 그래가지고 이거 가지고 막 쑤셔가지고 귀퉁이로 몰아가지고 막 난리 났어.
물고기는 신났겠는데 먹느라고 빵을
주탱이가 돼가지고 결국에는 못 줬어.
못 줬다고? 그 지네가 먹었겠지.
응. 아니지. 물에 다 섞여가지고
물에 다 섞여서 자기네들이 먹었겠지.
새우가 막 <laughs> 새우도 있어. 새우.
아, 새우가 보여?
아니, 라프라프도 봤어.
새우가 얼마나인데 보여? 그거 어떻게 보여? 새우 투명하지 않아?
약간 그게 뭔가 살짝 보일 때가 있어.
그게 어떻게 알고 너는 새우인지 알아?
랍스터 같아 보이니까.
아, 랍스터처럼 보여?
약간 집게 있는.
그럼 라프라프는?
응?
라프라프는?
라프라프 갈색인데 막 뛰어오는 거야.
얼마나, 라프라프가 <laughs> 뛰어올랐다고?
응.
어떻게 뛰어올랐는데?
갑자기 먹이 먹으려고 이렇게
얼마나인데 그렇게 뛰어올라? 아, 그래? 그렇게 크진 않네?
yellowtail은 한 마리 이따만 해 보였어.
아, 그렇게 커? Yellowtail이 그렇게 크다고? 그 라프라프 아니고?
응, 라프라프 아니고 무지개가 겁나 많이 왔어.
너 내 손 왜 이래?
몇 마리 나왔는데?
얘 한 50마리 돼.
50마리라고?
어, 진짜 많이 왔어.
<laughs> 좀 뻥 같은데, 50마리는?
그 물고기들이 숨어 있다가 확 나오는 거야. 그 밑에가 물고기들은 그 배 밑에를 좋아하거든.
응, 응, 응.
어두운 곳을 좋아해. 그래가지고 yellowtail 뭐 라프라프 막 거기 숨어 있다가 이제 뭐 먹을 게 나오니까 아주 신이 나가지고 다 불러온 거지.
그랬어? 너도 50마리 봤어?
아니요.
너는 못 봤어?
응.
얘는 angelfish 나왔을 때 왔다가 또 갔어.
아, 그래?
나 셀피지.
엄마 catfish가 뭐야?
고양이 피지?
고양이?
고양이 fish? 그런 게 있어?
수염이 있어서
아, 저거 저렇게 줄무늬 이렇게 있는 애가 catfish야?
쏠종개, 쏠종개.
그러면?
쏠종개 뭐야?
그러면?
청개종개 색종개.
Rabbitfish는 또 뭐야?
라베
크지도 않은데?
야, 바라쿠다가 있다고?
응, 바라쿠다 있어.
대박.
Target fish.
그거 tramp fish가 아니고 needlefish라고 그러네.
응.
야, 알고 보면 사이즈가 작은 건가? Needlefish는? 입이 다르다, 입이. 입이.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Needlefish 좀 더 커.
Puffer이다, puffer. Puffer fish라고 그러는데. 그거 우리 복어 있잖아. 그거.
아,
저게 어디 가려?
해파리도 있대.
어, 그렇구나.
바다뱀은,
그러면 아네모네가 있으니까 니모도 있겠군.
어? 안 해오네?
요 밑에 아네모네 있으면 니모 있잖아.
어. 응. 안 해오네.
가장 많은 갯대물고기가 없다. 아, 이거는 만지지 말라는 생물들이야.
어떠한 해양 생물도 만지지 마.
어, 이거는 만지지 말라고, 위험하니까.